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구일입니다. 오늘이 금요일입니다. 이제 십일월 도에 종착역을 도착했습니다. 내일이면 십일월 말일 토요일이죠. 만남주선 모임을 진행을 합니다. 배우자 이성 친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십이월이 한 달 남았습니다. 이제 이십사 년도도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지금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얻은 것도 없고 잃은 것도 없고 세월만 보낸 것 같습니다. 그래도 강남 파라다이스는 늘 이렇게 늘 이렇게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만남주선을 인연을 맺는데 말이죠. 제가 공개본을 드리기 전에 얼마 전에 제가 방송을 드렸죠. 여성이 저희 카페에서 족발여인이라고 하였죠. 가게가 아주 잘 됐습니다. 또 본인 상가였습니다. 그때 결혼할 때 남성은 그래도 좋은 회사에 다녔습니다. 그리고 자녀가 없습니다. 남성도 말이죠. 그래서 둘은 행복하게 이렇게 살아왔죠. 그래서 결혼식도 하고 제가 주례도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결혼 생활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주식을 조금씩 조금씩 하다가 결국은 이제 노름으로 빠졌습니다. 노름으로. 맨날 집을 나가서 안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 그래서 알고 보니까 노름으로 빠졌습니다. 경마에 빠지고 노름으로 빠지고 가지고 있던 돈 몇 억을 다 나갔다고 합니다. 다 잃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이 여성은 본인 가게도 있고 돈도 좀 있고 그러니까 가게를 저희 결혼 생활을 선택할 거냐, 그러니까 가정을 선택할 거냐, 노름을 선택하든지 당신 둘 중에 하나만 선택을 하세요. 그러니까 남편이 둘 다 선택을 한다고. 그것은 안 됩니다. 그것은 안 됩니다. 그리고 또 있다니까 이틀 있다 또 집을 나갔다. 열흘 만에 들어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는 다시 한번 물었다고 합니다. 가정이냐 노름이냐 선택권을 주겠다고. 그랬더니 아무 말도 못하고, 내가 이런 돈을 지금 타짜를 교육받고 있는데 타짜 교육받으면 내가 돈 다 쓸 거라고 정신이 나간 것이죠. 그래서 여자가 이럴 바에는 우리 협의이혼을 합시다. 어, 당신 돈 당신이 다 날렸으니까. 그리고 당신 지금 어디 갈 데 있느냐 그랬더니 갈 데 없다고. 그러면 내가 전세방을 하나 얻어주겠다. 그런데 말이죠. 전세방도 한 이억 간다고 합니다. 이억. 그래서 이 전세돈을, 전세방을 당신 앞으로 얻어주면 이 돈도 얼마 안 갈 것 같은데 내 앞으로 해주든지 그러겠다고. 언제든지 이 돈은 당신 돈이니까 찾아갈 수 있다고. 그랬더니 남편이 고맙다고. 그 돈 되도록이면 당신이 때문에 찾아가라고 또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내가 찾아갈 돈은 아니다. 이것은 내가 당신이 그동안 나에, 나에게 행복을 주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나한테 이렇게 불행을 줬지만 그동안 나한테 행복을 줬기 때문에 내가 이것은 주는 것이라고. 그래서 협의이혼을 지금 하고 조금 있으면 한 달이 돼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분들은 종지부를 지웠습니다. 그래서 남편은 나가고 여성은 이혼을 하고 나니까 텅 빈 그런 충만이라고 합니다. 시원하면서 왜 이렇게 답답한지 그러면서 말이죠. 가게 문을 닫았습니다. 십이월이면 사람들이 손님들이 많이 올 텐데 이 여성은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냥 이, 삼 개월 그냥 쉬고 싶다고 그런 얘기를 하시네요. 오라버니, 오라버니, 내일 시간 되면 그냥 저는 가서 오라버니 얼굴도 보고 그냥 식사나 하고 오겠다고, 아무런 신경 쓰지 마시라고 그런 얘기를 하시네요. 그러면서 오라버니가 참, 참 이 사람 교육을 좀 시켜야 될 텐데, 그런데 그 사람이 나이가 육십이 다 됐는데 내가 교육시킨다고 되겠는가. 그러니까 이것도 팔자다. 이것도 네 팔자다. 어찌 하겠느냐. 어쨌든 마음을 다스리거라. 그래서 가게를 앞으로 그냥 한없이 닫겠다고 한다. 마음이 정리될 때까지 말이죠. 안타깝습니다. 참 제가 이 사람들을 결혼을 시키면서 참 정말 팔로 뛰고 이렇게 해서 했는데 참 내가 왜 그렇게 했을까? 차라리 혼자 살았으면 더 나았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듭니다. 참 노름, 이 노름하는 인간들 말이죠. 정말로 저는 노름이라면 알러지가 생깁니다. 알러지. 안타깝습니다. 공개구입니다. 여성분이신, 남성분이십니다. 육십칠 세 참석이십니다. 이분은 살만하십니다. 임대업을 하십니다. 남성분, 이분도 육십칠 세 되셨네요. 이분도 개인 사업을 하십니다. 인상도 좋으시고 몸도 아주 빵빵하시더군요. 남성분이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 같습니다. 남성분이십니다. 육십이 세. 이분도 지금 직장생활이라고 하나 아주 건실합니다. 착하십니다. 사실 내가 여성이라 이 남자를 선택합니다. 이 남자를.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피고 또 사람이 인상도 괜찮고 점잖합니다. 그런데 세상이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성분이십니다. 육십일 세. 화끈하시죠. 이분은 아주 경우가 받습니다. 여성분이 강남여인입니다. 강남여인. 얼굴도 예쁘시더군요. 내가 아마 회원이라면 이 여성한테 제가 프로포즈를 할 것입니다. 여성분 오십육 세 되셨습니다. 이분도 재혼을 하고 싶어하는 여성인데 이번에 참석을 하신다고 하네요. 그런데 친구도 좋다고 합니다. 만나보면 그 어디 속잔치하러 가자. 또 이 남자 만나면 속잔치를 한번 해봐야 될 거 아니냐. 뭐 이래서 깨지고 저래서 깨지고 시간이 오래됐습니다. 이 여인은 사십 대 후반에서부터 저희 파라다이스를 시간만 나면 가끔 나오는 여인이었습니다. 참석을 하십니다. 여성분 육십칠 세 되셨습니다. 이분도 예쁘시죠? 참 예쁘십니다. 참석입니다. 사는 것도 넉넉하고 내일 오시면 인기가 아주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많은 선각자들이 답답하고 이렇게 길을 잃을 때 내 가슴의 소리를 들어라. 이렇게 하기도 하죠. 바로 그것은 직관에 따르라고 하는 것이죠. 답이라는 것은 바로 자기 안에 있다고 말해왔죠. 내 안에 있다고 말이죠. 뭔가 길이 아니면서 선택의 길목에 서 있을 때 내면의 소리를 들어보라고 말이죠. 이 인간 말이죠. 노름하는 인간. 본인 내면의 소리를 들어보면 답이 나올 텐데 내 안에 바로 또 다른 내가 진실을 말해줄 거라고 성각자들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인간이야말로 바로 내 안에 있는 바로 다른 내가 진실을 얘기해 줄 텐데 정신이 없습니다. 정신. 타짜를 한다. 타짜 배워가지고 참 답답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내일 모임 후기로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구독은 한 번만 눌러 놓으시면 되는 것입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